하이벤츠.
이제 말씀해 주세요.
고도 아트 갤러리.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고도 아트 갤러리.
죄송해요. 그 점은 제가 도와드릴 수 없어요.
아니, 내가 티맵 할까? 티맵 보면 되더라.
음, 그럼 달구벌대로 405길 38 찾아줘. 하이벤츠.
지금 말하세요.
하이벤츠. 중구 달구벌대로 405길 38 찾아줘.
중구 달구벌대로 405길 38 해당 목적지로 경로 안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고마워.
네?
어, 시작.
200m 전방. 저도 고맙습니다.
그래서.
음.